자왈, 안평중이라는 사람은 선여인교했다. 그리고 구이경지했다. 이 말입니다. 안평중은 사람 이름이거든요. 안평중, 선여인교, 구이경지라. 아주 짧습니다. 문장이. 여러분, 공자님과 소위 동시대 사람이죠. BC 500년. 동시대 사람인데 상당히 라이벌 의식을 갖고 있었던 제나라의 재상입니다. 유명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안영이라는 사람입니다. 안영이라는 사람. 그러니까 이 양반 여러분 알다시피 안자춘추를 지은 사람이죠. 안자춘추를 지은 유명한 재상이죠. 여러분들 얼마 전에 우리가 양두구육 했죠. 양두구육. 양두구육. 그죠? 그 다음에 뭡니까? 남귤, 북지, 라는 또는 뭐 의기양양, 우리가 많이 아는 단어가 이렇게 많이 흔히 쓰이는 단어가 안자춘추에 있는 얘기입니다. 그 많은 얘기 중에 우리가 양두구육이 작년까지만 해도 많이 쓰였죠. 그죠? 어느 젊은 정치인이 대통령을 향해 가지고 좀 이상하게 논다고 양두구육이라는 소리를 했죠. 그 다음에 남귤북직하는 말이 있죠. 소위 이 양반이 그 협상하러 갔는데, 안영이라는 재상이 협상하러 갔는데, 저쪽 나라 임금이 이 안영을 연미길랐고, 그죠? 소위 그 제나라 재수를 한 사람 끌고 들어오지요. 들어와서 니는 출신이 어디냐 이러니까 제 나라 사람입니다. 이러니까 이 안영 보고 하는 소리가, 그 제 나라에는 죄인이 많은 모양이죠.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참 재치 있는 안영이, 귤이라는 게 남쪽에 있으면 참 잘 자라는데 북쪽에 가면 탱자가 됩니다.
북쪽에는 아주 수악한 나라인 모양이죠. 하고 오히려 거꾸로 소위 쳐내겠다는 일화처럼 이런 엄청난 소위 훌륭한 얘기를 안자춘추에 담은 사람이 바로 안평중이라는 사람입니다. 안녕. 이 양반의 소위 시호가 평이고, 그죠? 항렬이 중이죠. 그죠? 항렬 중이다 해서 안평중으로 우리가 읽는데, 안평중은 선교인교라, 선여인교라. 사람과 더불어 사귀기를 잘해. 이 말입니다. 사람하고 더불어죠. 사람하고 더불어 사귀기를 참 잘해, 좋아해, 착하게 해, 좋아해, 잘해. 이 말이죠. 어째서니까 구이경지라. 그 사람하고 한번 사귀면 이 말입니다. 사귀면 그 사람하고 그 사람 사귀면 오래오래. 이거는 이자는 이게 계속이란 말이에요. 계속. 계속. 그러니까 오래오래 가면서 그 사람을 상당히 공경한다. 존경하고 공경한다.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안녕이라는 안평주의라는 사람을 사귀면 절대로 쉽게 헤어지는 일이 없었다 하는 얘기를 하지요. 사람과 사람 관계는 뭡니까? 친이 상당히 중요한 거잖아요. 친이. 왜 친이 중요하겠습니까? 왜 친이 중요하겠습니까? 이 친자 어디 있습니까? 부친, 모친, 양친 할 때 쓰잖아요. 그죠? 아버지하고 친해라, 엄마하고 친해라, 두 부모하고 친해라, 친구하고 친해라, 이 친이잖아요. 자꾸 치대고 정을 내면서 살아야 된다. 정 내는 거를 잘해야 된다. 그죠? 뭐 1년에 한 번 만나고 10년에 한 번 만나면 친구가 아니죠. 부모, 그렇게 만나면 부모 자식 간이 아니죠. 그죠? 부모 자식 간은 매일매일 뭡니까? 안부도 묻고 밥도 먹었느냐, 따시게 주무시느냐, 이런 게 다들 주고받고 인사를 하는 게 이 친이죠. 치대면서 산다. 그걸 잘했다, 잘했다 하는 얘기가 안평중은 선여인교 구이경지라 말이 되겠습니다.